라이브 스트리밍 플랫폼 치지직의 공식 컨텐츠 본격 과몰입 한잔 토크쇼 칸다주랑 마셔볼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숙 오빠가 또 준비를 한 게 있죠?
저한테 여쭤보시더라고요. 어떤 안주를 게스트분들께 드리고 싶냐. 그래서 저는 떡볶이랑 어묵탕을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어묵탕은 이해하겠는데 떡볶이는,
지금 좀 채팅창에 끼순이 뭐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아니 떡볶이는 여자들의 소울 푸드 아닌가?
오시는 분이 아직은 베일에 쌓여 있지만 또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분일 수도 있고, 일단은 한번 저는 요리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쵸. 네.
떡볶이 양념을 일단 좀 넣어야겠죠?
네.
요거를
아유, 걱정되네. 아유, 예.
아니 옛날부터 저는 떡볶이를 집에서도 종종 먹어요. 떡볶이를 좋아해서 술안주로도 떡볶이가 괜찮아요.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니 그럼 저기 죄송한데 그 옆에서 운전할 때 막 요리할 때 옆에서 훈수 두면 진짜 깃방 많이 마렵거든요.
물 풀어줘야지, 물 풀어줘야지. 양념 풀어줘야지. 또, 예, 예.
<laughs> 아니 다음 주에 그냥 본인이 하시면 되잖아요.
<laughs>
왜 저한테 그걸.
아니, 도움. 아니, 근데 그 치지직 저기 고정 메시지 보면 브론즈 듀오라고 하는데, 아니, 어쩌다가 왜 고향 방문을 또.
아니 브론즈가 브론즈를 가는 게, 남자가 남자 화장실을 가는 게 그게 뭐 잘못된 건가요? 여자가 여자 화장실 가는 거고 브론즈가 브론즈를 가는 게, 아 그럼요.
이제 브론즈인 거 인정하는 거예요?
저 이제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브론즈 몇?
브론즈 2.
2?
예.
안 되겠다. 오빠는 진짜 나랑 듀오 해야겠다. 내가 올려줄게.
<laughs> 네가요?
<laughs> 내가 올려줄게.
<laughs> 네가요?
듀오 해야겠다. 자, 오늘 처음에 만났을 때도 동숙 오빠한테 옷을 너무 꼬까 옷을 입고 왔다고, 좀 밝은 옷으로. 저는 좀 그냥 편안하게 입고 왔는데 하늘 색깔 옷을 막.
공부한다고 샀어요? <laughs> 괜찮나요 좀? 좀 괜찮아요? <laughs> 아니 또 이럴 때 옷 산 거 자랑해야죠.
그치.
공부한다고 산 거라. 다주 씨는 좀 이렇게 칙칙하게 입었어요.
아니 나는 일부러 술을 마시는 자리니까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예.
전 제일 중요시한 게 이 허리의 조임 정도. 음식을 먹으면 또 이제 중간에 풀 수도 있으니까 허리를 가릴 수 있는.
네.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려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건데 최대한 좋은 모습, 좋은 컨텐츠 보여드려야죠. 그래.
그럼 제가 뭐가.
지금 투다리 오셨어요? <laughs> 아니 많은 시청자분들 앞에 아무리 편해도 최대한 갖춰입고 격식 있는 모습 보여드리다가 술 먹고 좀 풀어지는 거는 그렇다 쳐도 뭐요?
아니. 아, 근데 그거는 있어요. 새로 산 셔츠예요. 후드 있는.
이러니까 좀 괜찮네. 힙하네 느낌이.
그렇죠.
약간 채팅창에 꾸안꾸.
거든요. 어? 꾸안꾸 괜찮다.
귀여워. 뭐 여기 뭐 <laughs> 아니요.
근데 일부러 먹이시려고 그런. <laughs> 나는 안 보였는데 지금 먹이려고 일부러.
아유 진짜 됐습니다.
됐나요? 됐나요?
네네, 이 정도 되겠습니다.
완벽 완벽.
네. 그러면 한번 게스트분들 모셔보도록 할까요?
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나와주세요. 게스트 양띵님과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남봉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남봉님이 같이 나온 거 보고 아, 이거 오늘 죽으려고 우리 불렀구나.
응.
딱 보니까 술 잘 먹는 게스트를 우선으로 1회차 깔아놓고 이제 2회차는 빼지 마라.
네.
1회차 못 봤냐.
음.
약간 이러려고 이 남봉이랑 저를 부른 게 아닌가.
응.
그리고 딱 보니까 한 명 정도는 확실히 취하잖아요.
그게 당신이세요?
약간 냄새가 났어요.
아.
나락가기 좋잖아요.
<laughs> 나락가기 좋다니.
그러니까 오늘 남봉 씨 조금 어깨에 짐이 좀 많아요. 당신이 견인해야 돼 지금.
아니 뭐 저 잠깐 장기간 휴방 가지면은 한번 아 그쵸.
미움받을 용기.
예.
이제 스트리머 대형 서버를 열었던 이 서버장님 두 분을 모시게 됐습니다.
아, 그쵸. 서버장 특집이죠?
네, 서버장 특집입니다.
그쵸, 그쵸, 그쵸?
술 잘 마시는 특집 아닙니다. 자, 양띵님부터 한번 그래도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치지직의 시작을 담당했었던 띵타이쿤 서버의 서버장 양띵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웰컴 투 멋봉리라는 서버를 운영했던 남봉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일단 또 오셨으니까 술을 먹어야 되는데 술을 안 먹었잖아요.
이게 의리.
한번 웰컴 드링크 한번 시원하게 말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오프닝 한번 끊어보죠.
동숙 오빠부터 만들죠. 뭐 필요하세요?
말리부랑 오렌지 주스
말리부.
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속해 있는 늪지대가 또 술을 빡세게 먹기로 또 유명하잖아요.
아, 예, 사람 많이 와서. 그쵸, 그쵸,
아우,
거기 사람 아니에요, 거기.
그쵸.
미쳤지, 미쳤지.
예.
여기 사람 아니에요, 진짜로.
<laughs> 양띵 크루는 너무 술을 잘 먹는 사람이 없는?
네. 없어요, 없어요. 여자애들만 좀 먹을 줄 알고 서넹, 다주, 양띵.
오히려
그리고 나머지는 후추는 술 버리다가 걸린 적도 있고요, 이렇게 뒤로.
네.
맞아.
삼식이는 용가리가 된 것도 봤고, 눈꽃이도 한 잔 먹으면 빨개지고, 루테도 못 먹고. 다 재미가 없어요. 그렇다고 늪지대랑 어울리고 싶진 않아요.
어우, 늪지대는.
옛날에 같이 펜션으로 놀러 간 적이 있는데 술부심이 이렇게 남자애들끼리 좀 붙었는지 아, 그럼 저희부터 마시겠습니다 하더니 늪지대 두 명 일어나더니 소주 나발을 진짜로 제 앞에서 왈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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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예. 아, 그때.
전 아직도 그 장면이 기억나는 게 핑맨님이었거든요. 핑맨님이 갑자기 소주 한 병을 까더니 원샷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력이가 파도 타기로 또 좋아 이렇게.
그니까 한 병을.
근데 안주가 분식집도 아니고 <laughs> 떡볶이와 오뎅.
제가 안 골랐어요.
아니, 누구 작품이에요?
이게
<laughs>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 아니었잖아요.
아니 이게 누구 작품인 게 아니고 예전에 아카츠키랑 롤 대전 끝나고 술 같이 먹는데 그 친구들이 술에 떡볶이를 먹더라고, 해물떡볶이를. 그래가지고 그때 이게 먹으니까 맛있어가지고 저도 모르게 이게 떡볶이를 술 안주로 좀 종종 먹는데
오.
약간 술 많이 먹으면 탄수화물 땡기긴 해요. 이거엔 안 땡길 것 같긴 한데.
한번 마셔보죠. 일단 이게,
일단
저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
그럼 일단 제 거 먼저 마시고 다주 씨도 한번
아, 네.
예.
말아주세요 그러면.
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예, 다주 씨는 뭘로 넣을 거예요?
저 피치트리 숭아.
오, 오, 피치트리 맛있죠? 네,
저 처음 봐요.
예, 쭉 드셔주세요.
마셔보겠습니다. 네.
제가 또 코코넛 좋아하거든요.
처음 해봐.
예.
달달하죠?
이야.
괜찮죠? 아, 괜찮죠?
맛있다. 아, 이거는 진짜 술 맛이 아예.
아예 안 나?
그럼.
한번 먹어보실래요? 어때요? 진짜 진짜.
어? 그냥 오렌지 주스인데?
그러니까.
그럼.
저는 이거 0점 줄래요.
네?
술은 그래도 술 맛이 나야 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머, 그러면 나 이대로. <laughs> 그치.
근데 이거는 진짜 거짓말을 하나도 안 섞고 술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인정.
오케이, 오늘 이런 식으로 가겠다. 오케이. <laughs> 그러면 오늘 뭐 시원하게 먹는 날이다.
제가 또 오빠 몇 번 한 번 보내봤었거든요. 이 오빠는 너무 빨리 먹어요. 할 말이 없으면 짠을 하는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분위기가 견디지 못할 때 뭐 하시는 스타일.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요.
취해야 이제 나도 대화 풀어가고 좀 재밌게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전 술에 의존해.
그때 좀 어색했구나, 그러면.
약간 좀.
나와 첫 술자리가.
네, 조금 어색하기도 해서 빠르게 속도를 올린 감이 있죠.
<laughs>
여기다가 소주를 살짝 더 섞어야 되나? 언니 마음에 들려면.
<laughs>
진짜 많이 안 섞어봤다. 진짜.
아니, 나 이거 처음 만져봐.
좀 이렇게 좀 느낌. 오, 뭐야.
뭐야.
아, 혹시 당신 탄산 넣었어요?
탄산 넣었어?
와.
아, 사이다니까 탄산.
탄산 넣고
이겼다? 이거는 맛이 아예 없을 거야. 탄산감이 아예 빠졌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짠 거? 오케이.
일부러 술을 조금 더 탔거든요.
오.
어, 괜찮아?
냄새가 나쁘지 않은데요?
그래.
적당한 복숭아의 그 향내야.
오, 향이 너무 좋은데?
그래?
아, 눈살 찌푸렸어요, 양띵.
얼음 안 넣으셨나요?
이게 약간 썩은 레몬 주스?
아.
아, 이게 진짜로 약간 상한 레몬 주스 느낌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괜찮은데? 아니, 근데 좀 미지근하다.
아, 미지근해서 그런가?
말했죠.
맞아. 좀 맛이.
아니, 근데
0점 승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1점. 내가 이겼네.
나 뭐
아니, 사실 오빠 거 진짜 맛있었어.
근데 좀 술다운 거는 전 그래도 다주 쪽에 가까웠던 것 같은데요?
아.
그 1대1인가요?
네, 오렌지 주스 vs 술이라서.
그치. 짠 할까요?
한잔 하시죠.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짠.
와, 원샷 때린.
네, 안주 좀 드시고. 그래서 오늘 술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한데?
나쁘지 않아요. 시원한데요?
아, 시원해 좋다, 진짜.
예, 냉장고가 일단 온도가 시원한 것 같아요. 잔도 얼음잔으로 주셔가지고.
네, 일단 드리기 전에 제가 한번 기미 한번 해볼게요. 이게 좀 너무 위험하게
오뎅 한번, 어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생겨서.
이게 카메라가 잘 받네, 떡볶이가. 실제로 보면 진짜 최악이거든요.
<laughs> 아, 그러니까 비주얼이 왜 이렇게 좋게 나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비주얼 좋게 나오는 건지 이해가 안 가네.
먹어봐봐.
정성이에요, 호스트에. 한번 드셔봐 봐주세요.
왜 이렇게 양념이 좀 뭉쳐있죠?
무서워요. 조리를 이렇게 비주얼로 나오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안 풀긴 해.
어?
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또.
아, 이게.
근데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 있네.
그니까요. 이게
칼칼하겠네. 어때?
카메라가
응?
맛있어?
의외로 괜찮은데요?
그래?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면.
네.
아, 드셔주세요.
뭔가 고추기름으로 만들어낸 떡볶이 같은 느낌?
감사합니다. 어때? 언니 어때?
<laughs> 뭐 이게 표정이 그거야. 와, 이딴 걸 먹여?
아니요. 남봉이가 오빠를 참 좋아하는구나.
<laughs>
아유.
그렇게까지 막 맛없는 건 아니고 맛있는데 고춧가루가
그죠?
얘가 맞아.
뭉쳐있어.
그래서 확대해서 잡을 때 이에 껴있을까 봐 좀 걱정돼요. 진짜 고춧가루가 엄청 많거든요.
예.
그래도 생각보다 맛있어요. 너무 맛이 없을까 봐 걱정했는데.
이제 편하게 드시면서 그러면 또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 두 분 하면은 이제 연상되는 그런 마인드맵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키워드로.
네.
한동수. <laughs> 예.
아니, 저기 왜 있죠?
그러니까요.
TFT 라이벌.
예, 방송, 주량은 반병, 또 결혼 하셨으니까 또 이제 품절여세요. 월간 양띵, 또 많은 또 키워드들이 있는데 또 이제 남봉도 한번 봐야죠.
와.
어?
사진.
본인 맞나요?
<laughs> 놀랍게도 맞습니다. 여성분들은 눈 감아주세요.
한동숙 다주, 오타쿠.
아, 코스프레는 뭐야?
<laughs>
너 코스프레?
아니요. 제가 한다는 게 아니라 코스프레 하는 이제 그런 분들을 좋아한다는 뜻이죠.
아.
예.
어우, 씨, 깜짝 놀랄 뻔했네.
저는 일단은 한동숙이 있었어요. 너무 생뚱맞게. 한동숙 TFT 라이벌. 요거랑 호칭을 또 저희가 편하게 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좀 되긴 했지만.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일단은 뭐 TFT 라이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를?
6개월 전까지는 라이벌이라 생각을 했는데
네네.
어?
요새는 인정합니다, 제가.
설마. 어? 패배를 인정하는 거예요?
아, 왜냐면 초반에 마스터 가기가 진짜 힘든 거예요. 그러면 가끔 오빠 걸 검색해보거든요. 전적이 좋아요. 근데 제가 진짜 좀 나쁜 게 방송도 보기가 싫은 거예요.
<laughs> 아, 이게 열등감인가?
어머! 이 열등감이 느껴져가지고.
<laughs>
예, 그래가지고 이 오빠 걸 보면 좀 배워져. 그럼 짜증이 나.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걸 인정하는 내가 싫어.
내가 이 사람한테 배우다니.
그리고 가끔 채팅창에 양띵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럼 또 긁혀요.
<laughs> 맞아.
그래서 근래에는 저 혼자 집중해서 보다가 가끔 들어가서 보면은 저보다 더 티어가 높고 마스터도 더 빨리 두 시즌이나 먼저 가가지고.
근데 대회에서 성적은 양띵이가 항상 저보다 좋아가지고 그 친선 대회 같은 거 그걸 저는 리스펙해요.
그래요?
예.
어, 겸손.
근데 다만 좀 뭐랄까 고착화돼 있고 유연성이 좀 떨어지다, flexibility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긴 한데
이 소리를 방송에서도 되게 약간 이렇게 뭐지 녹음기를 돌리는 거예요. <laughs> 아니 들어갈 때마다 내 얘기하면은 근데 걔는 좀 <laughs> 왜 그래요?
맞긴 하니까 짚고 가야 될 건 짚고 가야 되니까.
이게 좀 시즌도 오빠도 알다시피 이렇게 자기가 잘하는 시즌이 있고
아니 나는 근데 저는 찍었으면은 어느 시즌이든 똑같이 일정하게 찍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정해요. 그 시즌 안 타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시즌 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호칭을 진짜 어려웠던 게 양띵이가 방송 경력이 얼마나 됐다고 했죠?
호칭.
저는 올해로 17년 됐어요. 17년.
진짜 오래됐지.
올해. 네.
뭐 이게 선후배는 없다고 하지만 선배라고 하면 진짜 대선배예요. 그리고 워낙 또 많은 경력이 있는 친구다 보니까 저는 처음에 보자마자 외모가 막 이렇게 노화가 되고 뭐 젊고 이게 문제가 아니야.
어어, 어어.
순수하게 그냥 그 아우라가 누나 같은 거야.
그 양띵이라는 이름값이 확실히 무거워, 무거워.
그냥 이름이 주는 그 압박감. 그래가지고 처음에 막 산악회 할 때도 양띵이한테 너가 산악회에서 나이가 제일 많으니까 양띵이랑 쇼부를 쳐가지고 삼식이랑 다주의 스케줄을 좀 조정을 하라.
조정하자.
근데 갑자기 심장이 떨리네.
그래서 만났는데 알고 보니까 동생이고 약간 누나 소리가 튀어나왔어요, 중간중간에.
맞아. 그 이미지가 있어.
네.
맞아.
저는 이게 약간 전혀 다른 썰이지만 다주는 알 텐데
네.
응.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옛날에 어떤 스트리머 이렇게 회의처럼 모임이 있어갖고 그때 오빠를 처음 봤었어요.
네.
약간 사람다운 느낌이 나는 방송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였냐면 거의 술자리였는데 시야가 좀 넓다고 해야 되나? 술잔에 술이 비면 바로바로 따라주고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젓가락을 떨어뜨렸거든요. 그랬더니
아, 제가 그랬어요?
<laughs> 기억 못하나 보네.
어?
아, 뭔 느낌인지 알죠?
예, 예, 예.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좀 방송인이랑 좀 다른 오랜만에 느끼는 약간 매너남 느낌?
그죠?
이래갖고 제가 다주한테 한동숙이라고 알아봐봐. 너무 괜찮아 보니까 꼬셔.
아, 그래서.
<laughs> 근데 나이는 모르겠어. 근데 너무 첫인상이 너무 좋다.
괜찮았다. 이미지가.
근데 그때 저는 아, 나보다 동생이거나 동갑이거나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했었는데 그때 다주가 89년생이에요. 이래가지고 어우, 되게 동안이네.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사실 근데 30대 되면은 나이 한두 살 차이는 그냥 친구죠.
맞아. 좀.
근데
그 sweet함을 얘기했잖아요. 저도 동숙 오빠 처음 만났을 때가 지스타 스트리머 모임에서 처음 뵀단 말이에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테이블이 이렇게 길게 있으면 제가 여기 앉아있고 동숙 오빠는 좀 멀리 앉아있었거든요. 제가 물을 먹고 싶어서 혹시 거기 물 좀 했는데 동숙 오빠 이제 물을 주는 거예요. 근데 물을 주는데 취해가지고 물을 테이블에 이렇게 딸면서 <laughs> 테이블에 흘리면서 여기요.
<laughs> 아, 이렇게 흘리면서 아, 이렇게
<laughs> 그 기억이 아직도 나가지고 기억이 감사했지만 애매했지.
맞아. 제가 그래서 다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아, 제가 그랬군요. 다주가 또 한번 질문해 주세요, 또.
아, 저요?
네.
이 가족에 또 양띵크루가 또 들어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가족하니까 또 저희가 또 기흥 패밀리지 않습니까? 여기는 좀 애매한 기흥.
아, 텃세 부리지 마시라니까요.
<laughs> 아니, 텃세가 아니라.
아니, 저 기흥 사람입니다.
아니, 기흥 사람이긴 한데 우리는 그 약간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 영화가 왜 나왔는지 알겠어. 이 텃세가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진짜 웃긴 게 기흥에 올 때 신고를 안 하고 왔다고 기흥 사람이 아니래요.
아니, 근데 좀 서운했어, 그거.
그래서 삼식이가 그 버릇이 있어서 좀보이드 합방하는데 여기 내 왕국에서 나가! 이러는 거야. 이게 기흥 사람들이 기흥 버릇인가?
그치? 그 기흥 텃세야.
그러니까 양띵 이미 한 거 아니야? 이미 다른 사람도 왔을 때 내 왕국에서 나가!
그치? 기흥에서 나! 아니, 근데 기흥에 처음 왔을 때 얘기 안 해줬잖아요.
몰랐으니까요, 저도.
기흥에 오는 걸요?
예. 제가 집을 알아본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이제 네클리님께서 집을 알아봐 주셨거든요.
에? 아, 기흥에 오는 걸 몰랐다고? 네.
제가 물어봤어요. 용인이라길래 기흥이냐? 기흥 아니래요. 근데 주소지 확인해 보니까 이제 하루 전날에 보니까 기흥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나 기흥이었다? 이랬거든요.
아, 그러면은 다주가 맞네.
그 오해가 좀 있네.
예.
다주가 맞지. 본인의 선택으로 기흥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기흥인이 아니죠. 이방인.
나 소름 끼쳤어.
<laughs> 이방인!
이방인.
아니, 별것도 없는 동네에서 왜 자꾸 텃세를 부리세요?
기흥에서 나가! 별것도 없는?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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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봐봐, 마인드가 글러 먹었어.
애양심이 없네.
그러니까
그니까.
아, 생각해보니까 셋 다 기흥이네?
어.
그러니까 근데 왜 텃세 부리시냐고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건
뭐요?
나가! <laughs> 내 한국에서 나가!
그러면 제가 다음 질문 한번 해볼까요?
네.
연애 얘기 한번 해보고 싶네요, 저는. 제가 왜냐면 저도 연애에 좀 관심이 많아서. <laughs> 그리고 거기다 또 결혼을 하셨잖아요.
아, 유부녀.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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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래서 좀 궁금한 게 있다. 뭐 되게 빠르다고 하면은 빠를 수가 있잖아요. 요새 시대로 보면 30살 때 결혼하셨죠?
네, 벌써 결혼한 지 5년 됐어요, 5년. 5년 차고 천일 때 프로포즈를 받았어요.
와.
오.
그리고 한두 달 뒤에 바로 결혼을 해가지고 다주가 지금 31살 아닌가요? 31살?
예. 31.
31살. 그러니까 다주 작년에 결혼한 거죠.
오.
아, 빨리 했네.
네, 엄청 빨리, 엄청 빨리 했어요.
엄청 빨리 했네.
엄청 빨리.
프로포즈를 1000일 만에 했다고 했잖아요.
네.
약간 좀 압박 주셨나요?
압박 같은 건 안 줬는데 저희는 좀 초반에 연애를 할 때부터 아, 이거 결혼할 것 같다 이런
네. 네. 오.
아, 근데
느낌을 받았었어요.
와.
이게 왜 그러냐면 양띵 언니가 이제 연애를 뭐 지금껏 해왔지만 그때까지는 그 방송에서 내가 연애를 공개한다 이런 얘기를 아예 안 하는데 갑자기 강석 오빠랑 사귀고 나서 3일인가 4일인가 갑자기 저희 그 회의할 때 아, 근데 얘들아 나 남자친구 공개하려고 이러는 거예요. 그냥 결혼한다고.
오.
그 전까지는 공개 연애 뭐 이런 거 안 했는데
오.
응.
아, 이거는 왠지 편하게 좀 연애를 하고 싶다. 그래서 공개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왜 밖에서 알아보고 하면 결국엔 터질 시한폭탄이니까 그냥 밝히자 편하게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친구와는 여러 곳을 다니고 싶다. 그러려면 이게 공개를 하는 게 낫겠다. 오래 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그냥 공개하고 편하게 만날래 이런 식으로 공개를 했죠.
그래가지고 지금 5년 차인데 아직도 되게 좋으시죠?
네, 저 지금 제가 동갑이거든요.
완전 소울메이트네.
말도 잘 통하고. 아, 진짜 완전 그냥 친구이자 남편이자 오빠이자 동생이자 그런 느낌이 다 나는 게 제 장점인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지금도 신혼 같아요.
결혼
여보, 보고 있어?
아, 뭐야.
<laughs> 약간 결혼 바이럴.
이런 게 이제 쇼윈도 부부 아니에요?
주책이야.
<laughs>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가가지고 코트 딱 벗으면은 오셨습니까?
아이, 무슨 소리.
많이
<laughs> 고시신 삼아 하면서 남편분이 이거 받고 이런 거 아니죠?
에이, 아니에요.
절대 아니죠? 예.
오빠의 연애 얘기를 또 뺄 수 없잖아요?
저요? 아, 빼도 되는데 저 호스트라서.
<laughs> 또 되는데.
아, 제가 궁금해서요.
아, 저도 뭐 잘 연애하고 있죠.
아, 질문할 수 있지.
<laughs> 아니야.
어이없는 게 저 동숙님을 비교적 최근에 봤을 때
저 수줍은 톤이 너무 싫어.
예.
분명 당분간 연예인 별 생각 없다 했거든요. 근데 방송에서 갑자기 이제 연애 발표를 하더라고요.
뭐 별 생각 없었는데, 아니 근데 연애하고 싶긴 했어요.
네.
그래서 막 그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엄청 소개시켜달라고 그냥 있으면은 했거든요. 그래서 소개를 받았는데 또 막상 마음에 드는 친구가 만나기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또 운이 좋게 만나가지고
어떤 면이 그렇게 마음에 들었어요?
잘 맞아서 이 취미가
취미?
취미가?
얘기가 잘 통하고.
그럼 마음에 드는 여성분이 나올 때까지 가차를 돌렸나요?
오늘 시간.
아니 진짜로
그런 느낌이긴 하죠. 솔직히 뭐 소개받고 뭐 이게 만나는 게 가차 돌리는 느낌이긴 하죠. 근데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쉽지 않긴 해요. 필이 중요하잖아요.
첫인상?
아, 그래, 그래.
첫인상?
그냥 애니메이션 좋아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와, 그러면은 처음 만났을 때 애니메이션 좋아하세요라고 너무 물어봐? 그러면 만약에 좋아요 이러면은
어떤 애니요 해가지고 그럼 거기서 보통 갈리거든요? 딱 작품 나오면은 대충 느낌 알아요.
아, 그럼 약간 막 대중픽 말하면 아이씨 뭐 이러고?
네.
근데 처음에는 숨 막히면 신경전 할 수도 있어. 왜냐면 오타쿠들끼리 여거까지는 뭔가 좀 공개하고, 근데 여기는 너무 깊어서 딥해서 이거 밝히면 나 너무 친구들을 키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신경전 하는 거야.
아,
그래서 어느 정도의 덕력인지 체크하는 거잖아.
적당히 넷플릭스에 등재됐냐 안 됐냐?
아, 막말로
그럼 남봉 씨는 처음에 만났어. 여자 만났어. 애니 좋아하세요? 물어보잖아. 좋아요 하면은 보통 뭐 먼저 딱 깔고 들어가.
뭐 제일 먼저 말해.
원피스.
아!
근데 상대가 갑자기 이제 진짜 딥한 애니를 말한다? 그러면 어? 나도 그거 아는데.
내 여자네.
안 내
네.
내
여자래.
<laughs> 바로.
여자다.
그럼 한 잔 하고, 네, 시청자분들도 같이 드시는 분 있으면 한 잔 하시면서, 네.
응. 드시는 분들 계시다면 짠.
아.
웰컴.
짠.
네, 안주도 좀 드시고 많이.
짠.
네.
띵타이쿤 시즌2를 위하여.